안녕, 뻑진스다. 김웅서라는 유튜버에게 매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다. 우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 사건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김웅서는 이월 삼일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고 김웅서는 이월 사일 영 시 영 분에 커뮤니티 예약 게시글로 김학수를 저격하는 글을 올렸다. 내용은 이러한데 멈춰서 보길 바란다. 그러자 김웅서 아내 기지연이 즉시 해당 게시글을 삭제를 하였고 김학수는 게시글 올라오기 전까지 김웅서 장례식의 상주 자리를 맡다가 올라오고 나서는 예전에 김웅서와 야차류를 했던 코리안갱스터 박원식이 맡았다고 한다. 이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품고 있는데 김웅서가 증오하는 김학수가 왜 상주를 맡았는지, 왜 기지연은 유서를 칼삭했는지, 왜 기지연은 사고사라고 하고 김학수는 심장마비라고 하는지, 실제로 기지연은 사고사라고 언급을 하였고 김학수는 심장마비라고 이야기를 했다. 자, 뭐 여기까지는 인터넷상에 이미 올라온 정보들을 정리해봤고 내가 조사한 내용들을 한번 이야기해보겠다. 일단 김웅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튜브 활동을 활발히 했다. 유튜브에서는 약간 짱구처럼 웃긴 컨셉을 가지고 나도 이런 게시글들을 보고 빵 터졌던 적이 많았다. 나와 함께 고기남자를 야채부랑리라고 부르기도 했었고 고기남자를 야채부랑리로 부르는 모습에 약간 통했다고 해야 할까? 아무튼 유튜브 활동을 잘하던 사람이고 심지어 사업체도 굉장히 많이 있었다. 내가 확인한 바로는 법인사업자 주식회사 더블유에스그룹, 아참 김학수가 저 더블유에스그룹의 부사장급이라고 보면 된다. 이십오년 일월 이십사일자로 폐업한 개인사업자 이츠텐, 상호 브리조 개인사업자, 그리고 한국태닝산업협회라는 비영리단체도 존재했다. 아무튼 유튜브던 사업이건 활발하게 활동하던 사람이, 그리고 아까 보여줬던 것 중에 김웅서가 개인사업자로 굴리던 이츠텐을 일월 이십사일에 폐업한 것이 확인이 될 것이다. 김웅서 와이프 기지연은 일월 이십오일에 새로운 사업자를 냈는데 그 상호명은 기존과 똑같은 이츠텐이고 주소는 이츠텐 김해본점으로 등록한 것으로 보인다. 폐업 처리하자마자 바로 사업자를 낸 걸 보면 김웅서와 사전에 이미 이야기는 된 것으로 보이는데 김웅서의 빚인지 횡령 금액인지가 너무나도 커서 감당이 안 될 정도라서 와이프와 가족을 위해 자기가 모든 빚과 책임을 떠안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걸 수도 있다. 이상이다.